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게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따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이 어깨받이 둘을 달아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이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어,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두 어깨에 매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읽은 말씀 출애굽기 이십팔 장의 말씀은 이제 제사장의 옷에 대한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짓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또한 성소의 여러의 그런 기구들 또 집기들을 어떻게 또 만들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팔 장은 이 직무를 감당할 제사장들이 어떠한 사람이어야 되고 어떠한 옷을 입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과 어, 아론의 아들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 어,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 시대의 제사장들이 이제 이러한 직무들을 감당하였습니다. 대제사장이 있고 제사장이 있고 또 일반 백성들이 이렇게 있는 것이지요. 제사장들은 어, 역대상 말씀에 보면 어, 특별히 주님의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구별된 또 성결하게 거룩한 그렇게 준비된 자들이 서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늘 분향하기를 섬기는 일들을 감당해야 하고 백성들을 향해 축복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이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입어야 할 옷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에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냥 그들이 입어야 할 옷에 대한 가르침은 어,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된다. 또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이러한 옷을 입고 이 직분을 감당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소에서 거룩한 직무를 행하기 위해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단순 어떤 화려한 옷을 입어 뭐 뭔가 과시 뽐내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 거룩한 공간에서 거룩한 옷을 입고 그 거룩한 어, 직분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 이하 십사 절까지는 오늘은 특별히 이 제사장의 여러의 그런 옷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에봇에 관한 내용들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나중에는 가슴 바지, 또 겉옷은 어떠해야 되고 또 순금패는 어떠해야 되는지를 이십팔 장에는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 절 이하에서는 이제 에봇에 대한 가르침인데, 에봇은 무엇이냐면 이 겉옷에 해당하는 옷으로 약간 이렇게 앞치마처럼 된 그런 옷을 이야기합니다.
이 에봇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어, 오 절 이하에 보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가늘게 꼰 베실로 이것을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나온 실은 또 마치 이제 성막을 지을 때와 같은 그렇게 그런 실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치마처럼 된 옷이기 때문에 이제 칠 절에 보면 어깨 바지, 어깨에 이렇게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을 달아 두 끝을 이어지게 이렇게 조끼, 앞치마처럼 이렇게 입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깨에는 구 절에 보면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그러니까 이 어깨에 두 가지의 보석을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한쪽에 여섯 개의 이스라엘 족속의 지파의 이름들, 또 한쪽에 여섯 개를 이렇게 이름을 써서 이제 이 옷을 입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음, 십이 절에 이렇게 표현, 십일, 십이 절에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두 보석에 새겨 금테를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매어 기념이 되게 하라 라고 말하며 십삼 절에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깨에 보석을 붙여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들을 써서 이것을 기념하게 하여 늘 이제 제사장이 이것을 기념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이렇게 거룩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 어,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어, 뭐 지금 우리 뭐 목회자나 성도들이 이러한 옷을 입고 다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약 시대에 우리가 누구이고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이 누구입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신분에 맞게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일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답게 신자답게 또 우리의 직분에 이 맞는 옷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직분에 맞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신실하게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것, 어떤 마음가짐, 태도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성도답게 신자답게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우리가 신자로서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또 주님 새벽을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이 부름받은 자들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직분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성소에서 거룩한 공간에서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이러한 옷을 입고 또 직무를 감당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들 백성들을 기억하며 기념하며 또 하나님이 옷을 입고 거룩한 일들을 행해야 될 제사장들의 모습들, 아버지 우리가 신자로서 성도로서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을 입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에 맞는 옷을, 거룩함의 옷을 그리스도로 옷 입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외모적인 이 모습을 꾸미는 것을 넘어 우리가 또 신자로서의 그런 옷을 입고 하나님을 위해 거룩한 백성의 삶의 직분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귀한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짖는 부르짖는 자리가 또 시작의 자리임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앞에 우리의 간절함의 내용들을 또 아버지 앞에 아뢰고 주의 도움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감사의 제목들 하나하나 주님께 아뢰게 하시고 여러의 상황 가운데 여러의 부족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모든 믿음의 눈들이 띄어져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감사의 내용들을 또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 오늘 숨을 쉬고 신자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모든 것이 은혜이며 감사임을 기억하며 여러의 내용과 고백들이 주님 앞에 짙게 온전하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